뭐 하는 지역. 그래서 이 밤빌리아 섬, 섬의 버가를 갖다가 우리가 생각하면서 여기서 마가가 집으로 돌아갔던 거 기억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돌아갔다가 그다음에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안디옥 두 개라 그랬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그다음에 루스드라에 갔다가 앉은뱅이 일으킨 사건 유명하죠. 더베 가가지고 다시 루스드라로 돌아, 돌아오는, 이렇게 돌아오면서 주로 큰 어떤 사역을 했다기보다는 그 지역을 자기가 선교할 이런 그 동유럽을 자기가 한번 봐, 보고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보고를 하게 되는 걸로 보게 되는데, 오늘 사도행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차 선교 여행은 이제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 선교 여행은 십오 장, 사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육 장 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clears throat> 사도행전 <clears throat> 십오 장 삼십육 절에 가셔가지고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십육 장 오 절까지, 오 절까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십육 장이요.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름에 하는 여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그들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자, 우리 이 차 선교 여행은 왔던 지역에 비슷하게 그 여행을 하긴 하지만은, 예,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특별히, 예, 복음의 역사가 강하게 많이 나타나고 자기가 이제, 예, 교회를 세울 제자들을 선택하고 다니는 그런 중요한 여행이 되겠습니다. 아쉬운 것은 참 성격이 좋았던 바나바와 헤어져서 이 차 여행을 하게 된 거 참 아쉽고요. 예, 그 다음에 그 <clears throat> 삼십칠 절에 보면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지만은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아까 봤던 밤빌리아에서 일 차 여행 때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했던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이 삼십팔 절에 보면은 바울의 성격이 상당히 좀 센 것 같아요. 보통 집사 성격이 아니라 권사 성격 좀 되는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이 바울은 그러나 그 강한 강한 성격을 하나님이 쓰시는 걸 우리가 봅니다. 강한 성격. 그래서 하여튼 하나님이 볼 때는 그런 그 나쁘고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다 하나님이 예, 강한 성격은 또 이런 선교를 많이 하게 쓰시는데 예, 아주 그냥 곧은 성격인 것 같아요. 안 돼! 예, 요한은 갈 수 없어. 걔는 벌써 일 차 여행 때 실패한 낙오자야. 막 그러잖아요. 근데 바나바는 또 아주 착한 성격의 사람이라 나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바나바는. 예, 그래서 아이 그러지 말고 그냥 같이 데리고 가자, 데리고 가자. 근데 바나바는 좀 남성같이 그렇게 좀 착한 성격인 것 같고 바울은 여성처럼 굉장히 강한 그런 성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보면은 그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서 가면서 이제 바나바는 마가를 데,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떠나고, 그 다음에 바울과 바울은 이제 새로운 선교 동역자를 선택한 것이 바로 실라 선택한 것이 십오 장 마지막 부분. 우리 나중에 사도행전 강의할 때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이제는 roughly 일단 좀 요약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에 보면은 이제 한번 보도록 하면, 자, 한번 바울은 이제 실라, 디모데, 브리스길라, 아굴라라는 사람이 나타나게 된 안디옥에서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름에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래서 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제 그 여기 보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이 안디옥에서 다소를 거쳐 루스드라 가게 되는데 디모데가 합류되게 되는데 루스드라에서 디모데가 합류된 것이 이 또 선교 역사에 아주 큰 또 획을 긋게 됩니다. 예, 그런데 그 좀 자세히 보면은 십육 장에 보시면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시면 그 디모데라 하는 제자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 이게 유대 여자인데, 예, 유대 여자인데 Messianic Jew라 그래가지고 유대인이기 유대인인데 예, 메시아를 믿는 유대인, 그래서 크리스찬 유대인, 그리고 아버지는 헬라인, 헬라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의 칭찬받는 자니까 이 절에 보면 여기 루스드라에서 디모데 합류했는데 디모데가 누구냐 하니까 이고니온에서 예수를 잘 이미 믿었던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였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예, 그러면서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이 예, 자꾸 뭐라고 그걸 가지고 이제 예, 뭐라 그러니까 디모데를 데려다가 안 되겠다 해가지고, 왜냐면 디모데는 유대인 어머니지만 헬라인 아버지를 뒀다는 거예요. 예. 근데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어머니는 유니게, 그 다음에 할머니는 로이스. 그런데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디모데 믿음을 얘기할 때 거짓 없는 믿음을 물려받은 자다. 거짓 없는 믿음을 물려받았어요. 예, 그래서 바울이 이 디모데를 잘 선택을 해가지고 디모데를 통하여서 에베소 지방의 사역자로 사용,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냐 하니까 삼 절에 보니까 자꾸 유대인들이 할례 문제를 걸고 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예, 이제 할례를 행하게 해야 되는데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알미라. 십육 장 삼 절 보세요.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사람들이 알. 그러니까 모든 것에 좀 완벽하고 싶은데 어떤 사람이 예, 헬라인이야. 뭐가 부족해. 그래서 바울은 그것 때문에 복음 전파에 어려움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야, 할례는 안 받아도 된다고 이미 할례는 안 받아도 된다고 이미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보면요. 십오 장에 보면 그 한 장 전에 보면 십오 장에서 이 일 차의 선교 여행단은 뭐냐 하면 우리가 기독교를 어느 정도 신학을 가지고 전파해야 되느냐를 보고 왔단 말이에요, 바울이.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 보고했더니 안디옥, 야, 이건 너무나 어려운 문제다. 예루살렘 본회의에 가져가서 상정을 하자. 그래서 예루살렘 회의까지 가지고 와가지고 상정을 하게 된 것이 뭐냐 하면, 야, 꼭 뭐 십계명, 뭐 그 저 오, 어, 모세오경을 다 지켜야 되는 거냐, 뭐 그런 거. 또 그런 다음에 꼭 뭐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냐. 그러면서 저들이 딱 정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것을 한다고 구원에 관계된 것은 아니다 하면서 이들이 정한 것이 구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다. 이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예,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선교 여행을 떠나는 거죠. 자, 십오 장 십 절 한번 볼게요. 십오 장 십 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예, 그러면서 예, 오 절, 오 절에 보시면 할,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그러나 이것을 가지고 변론을 했을 때에 어찌하여 우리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을 이방인들에게 둬가지고 구원의 문을 막고 있느냐 하면서 <clears throat> 그들이 돌아오는 것을 막지 말아야 된다 하면서 이십 절에 보니까요. 이십 절에 보시겠어요? 예루살렘 회의 결과 한번 보실래요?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 절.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결정이 성경에 기록됨으로써 우리도 우리도 어 뭐 성찬 참여 안 하고 할례 받지 않아서 구원 못 받는 건 아니지만은 그러나 우상 숭배하는 것은 안 된다. 우상의 더러운 것, 조상 숭배도 포함돼요. 그러니까 조상에게 절하거나 하는 것은 기독교에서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천주교는 이것을 어기고 그렇게 해서 하고 있지만, 예, 하여튼 살아있는 사람에겐 절해도 되지만 일단 죽으면 절하지 말자고 결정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음행하는 것도 어, 기독교는 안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는 거. 십육 장에 다시 가가지고요. 디모데 합년 이 루스드라 사건 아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 루스드라에서 이제 드로아로 가야 되는데, 근데 루스드라에서 십육 장, 십육 장 그, 어, 사 절에 보니까 사 절에 지금 제가 십오 장에서 말씀드린 그 내용을 사도들과 장로들이 정한 그런 규례를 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전달해 가지고 지키게 하는 거. 지금 이방 땅 얘기를 하고 요, 요만큼 예루살렘이 요만큼, 아, 요만큼 예루살렘 요만큼 요, 요렇게 동그라미 치, 요만큼 예루살렘 저 이스라엘이고요. 이스라엘이 이, 이, 이 위부터 전부 이방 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디모데는 뭐 전부 이방 사람들. 물론 디모데는 이제 어머니가 유대인이니까 유, 유대파지만은 근데 그러니까 일 차 선교 여행 때도 그랬지만 바울은 항상 먼저 유대인들을 이방 땅에서 찾아내요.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이 전체를 다 지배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바울은 선교의 정책을 가가지고 일단 자기의 민족을 찾아내서 변화시키는. 그래서 어 여기에도 <clears throat> 음 아까도 조선족 우리 권사님 만났지만 말이죠. 안 오셨네. 근데 참 하나님이 이 러시아에 가면 고려족들이라든지 중국에 가면 조선족들을 통해 가지고 그 러시아와 중국을 다 선교하신 거 보면은 그들은 비록 에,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 어려울 때 일제시대 더 전에 일제시대 혹은 일제시대 때 예? 때로는 저 고려로 때로는 저 연변으로 피난 갔고 거기서 때로는 독립운동도 했고 예, 예, 그렇게 살던 사람들, 김좌진 장군의 후예들 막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clears throat> 예, 중국을 다 변화시키고 러시아를 변화시키는 한국 민족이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예, 그래서 러시아에도 고려족 그러면 상당히 그 돈을 잘 버는 민족으로 알고 있고 조선족 그러면 중국에서는 조선족의 어떤 그 경제적 수위가 한족보다 훨씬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그들이 거기서 한 것은 사실은 교회를 세웠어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이렇게 중국에 가면은 조선족들이 다 이렇게 통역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조선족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했어요. 물론 지금은 이제 조선족들이 많은 분들이 돈 벌려고 그냥 또 한국에도 많이 식당에 와서 취업을 했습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것처럼 바울은 자기 민족이면서 디아스포라로 만, 이 지역을 디아스포라로 퍼지게 만들었던 하나님의 그런 뜻을 그대로 이용을 합니다. 얼마나 참 지혜로운지 몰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오 절에 가서 보니까 이 시작하면서 디모데를 만난 이후에 십육 장 오 절에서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바로 이 차 여행 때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그, 그 다음에 디모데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타난 사건이 뭐냐니까 <clears throat> 안디옥, 안디옥에 가가지고 그 다음에 아시아로 가길 원했는데 하나님이 환상을 보게 하시면서 자 허락지 아니하는 장면 십육 장 육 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을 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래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어떤 일을 막 추진할 때 하나님이 막으시는 경우에는 환경으로 막으시고 그 다음에 꿈에서 그걸 보여주시고, 예. 그래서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다시 힘쓰니 이것은 하나님이 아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아시아 쪽보다는 이쪽 동유럽을 전도하기 원하시는구나 깨닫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십일 절에서 그림에 있는 대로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여기서 배로, 배로 이동합니다. 예. 아, 바울이 이쪽으로 가기 싫어했는데 할 수 없이 하나님이 또 이쪽으로 또 보내는 그런 아주 참 가슴 아픈 장면인데, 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하려다가 하나님이 막으시면 또 다시 생각해 보시고 또 기도하시고 그래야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드디어 이제 그, 어, 빌립보에서는 하여튼 이번에 이, 이 차 성경에 때는 어디에 이르니 하게 되면 그 다음엔 누구, 누구냐 하니까 거기에 이런 제자들이 나타나요. 자, 아까 루스드라 이르니 디모데 합류하고, 그죠? 빌립보에 이르니 그 다음에 루디아. 빌립보는 이제 빌립이라고 하는 헤롯의 황제의 이름을 따가지고 헤롯, 이, 이, 그, 죄송합니다. 이 가이사랴의 이름을 따가지고 헤롯이 아니라 가이사랴 이름 따가지고 이 로마 사람들이 은퇴한 다음에 전역한 사람들이 살게 하려고 휴양지를 만들어 놔가지고 빌립보에는 많은 군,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군인들이 아주 비싼 옷들을 즐겨 입었는데 자기네들이 세계를 제패했으니까 많은 금은보화를 훔쳐왔을 거 아니에요. 세계를 제패하면서 하여튼 총독은 머리끝에서 발, 발끝까지 그 자주, 자, 자주장사라고 하는 그 유명한 옷감을 갖다가 걸치고 다녔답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서 돈이 많았던 그런 그 루디아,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장사하는 여자를 만나게 되는, 예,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로마 사람들이 세계를 제패하고 태역군인이 많이 머물게 한 것을 하나님의 역사를 준비했지만, 어, 하나님은 복음 전하러 가는 사람 바울을 통해서 그 역사를 하나님이 이용하시고 그걸 통해서 돈을 벌었던 루디아를 통해서 에베소 지역을 변화시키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잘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나는 이 세상에 돌아가는 그런 그 상황들을 잘 이용해서 선교하는 대로 쓰는 바울이다. 할렐루야. 꼭, 꼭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진짜로. 안 그러면 꽝이야. 나는 여기서 뭐냐? 그럼 난 아무것도 아니다. 그럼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예, 이 빌립보에서 있었던 그런 모든 정치적 상황들을 사도 바울이 잘 이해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루디아를 접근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요, 그 <clears throat> 십일 절에 다시 볼게요. 십육 장 십일 절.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예, 그, 네, 어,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자, 뭐 십삼 절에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안식일에, 안식일이니까 기도할 곳이 필요했잖아요. 근데 바울은 안식일 지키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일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주일. 바울은 이미 개종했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면 안 돼요. 근데 안식일은 유대인, 유대인도 그렇고 토요일 날 회당에서 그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니에요. 근데 바울은 안식일 날 사람들이 회당에 모일 때 회당으로 간 건 아니고 이분은 주일을 지키는 기독교인이니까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서 거기에 앉아서, 유대인이 그 유대교를 믿는 사람이 아니니까 이제 기독교인이 되었으니까 회당에 가면 안 되고 문밖 강가에 나가서 거기에 앉, 그 기도할 곳이 있을까 기도하러 가다가 십육 장 십삼 절에 기도하러 가다가요. 그래 그 시, 그 시간에 그 하나님의 그 역사를 하러 우리가 가는 중에 항상 기적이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에 하루 세 번씩 기도하러 바울과 죄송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건이 사도행전 삼 장에 있듯이 기도하러 가다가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밖 강가에서 어떤 여자들을 만났는데 그 사람에게 어? 기도하러 가는 중에 하나님 왜 저 사람을 붙여주셨지? 해가지고 그 여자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 여자들에게 말하다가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재, 자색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여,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참 이게 멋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주의를 열심히 할 때 우리가 전도하는 대상, 우리가 제자 양육하는 대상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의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을 순종하게 하실 때 느끼는 그 기쁨은 세상의 기쁨과 비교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자, 그렇게 돼 있죠. 예. 그 다음에 또 십육 절에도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하여튼 기도하러 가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혹은 기도를 마친 중에 이런, 이런 경우. 여기도 보면 그 이십오 절에서 감옥에 갇혔을 때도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이렇게 이십육 절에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여러분 오늘 기도하러 나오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러 가다가 기도하던 중에, 기도하던 중에 이십오 절에서는 옥문이 열리고, 그래서 이 에베소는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 <clears throat> 이 에베소는 하나, 하나님께서, 빌립보는요, 빌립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러니까 아직 에베소로 가고 싶었던 바울을 아직까지 빌립보에 머물게 하신 이유를 지금 에베소 빌립보 헷갈리는데, 자, 다시요. 에베소로 바울이 가고 싶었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빌립보에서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드로아라는 지방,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십육 장 십일 절에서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 직행하여 네압볼리로 가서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다른 지역들은 지나간 것으로 보여지고 십이 절에서 큰 사건은 빌립보에 이르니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자기의 직장이 바쁘고 아무리 사역이 바쁘고 아무리 자녀 교육이 바쁘다 할지라도 기도할 곳을 꼭 찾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할 곳을 꼭 찾으세요. 그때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가 움직이는 지도 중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 지도 상에 있다. 거기에서 우리는 직장 갔는데 아니면 다른 일을 하러 거기에 갔는데 거기 뭐냐 하니까 루디아 같은 준비된 영혼이 있더라. 그 준비된 영혼을 잡으면 그걸 통해서 내 길이 또 열려지게 되고, 그걸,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교회를 세워 나가시면서 그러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시 십오 절에 넘어가세요. 그 루디아가 강권해서 우리 집에 머물가, 머물라. 왜냐하면 이방 땅에 이렇게 다닐 때 그때 무슨 뭐, 무슨 호텔이 있는 것도 아니고, 호텔이 있었다 한들 바울이 무슨 돈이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집에 머무는 것이 이 당시에는 상책이었단 말이에요. 집에 머물, 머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누구 집에 들어가 자겠습니까? 근데 이 부잣집이니까 방이 많으니까 우리 집이 호텔 같은 집이니까 와서 쉬십시오. 예, 그랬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십육 절에서 그, 그 집을 본부로, 그, 그러면 이제 그 집이 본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종 하나를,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되는 이 사건. 그래서 십육 장에서 중요한 사건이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여종 하나를 만나는데 바울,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를 질러 이르되. 예. 이게 바울과 우리라고 지금 적히기 시작했는데, 이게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서 바울과 우리라 그래야죠. 바울 외에 예, 사도행전을 쓴 누가와 그리고 다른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따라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귀신도 보면은 믿음의 사람을 알아봐요. 귀신도 믿음의 사람을 알아봐요. 예, 김삼원 목사님이 아주 어린 시절부터 예수를 믿었는데 자기 어떤 마을에서 무슨 뭐 무당 굿한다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구경하러 갔는데 칼날 위에 올라간 그 무당에 막 떨어지더래요. 못 올라가더래요. 그랬더니 두 번, 세 번까지 안 되다가 세 번째는 휙 둘러보더니 여기서 지금 예수 믿는 사람이 있나? 가라오 그러더래요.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도망갔다 그러던데 그냥 계속 있지도 도망갔는지 몰라요. 그리고 보면은 그때부터 하나님이 벌써 크게 쓰시려고 김삼원 목사님을 아주 믿음의 사람으로 키우신 것 같습니다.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계속 못 살게 구니까 바울이 너무 괴로워가지고 할 수 없이, 예, 이제 이 당시에는 그 귀신 들린, 지금도 그렇지만 귀신 들렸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밥 먹고 사는 거거든요. 점쳐주면서. 그런데 십팔 절에 귀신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귀신이 나와라, 귀신아 나와라 그랬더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이렇게 됐잖아요. 자, 그러면 이 기적과 함께 연결이 돼야 돼요. 자, 우리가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고요. 이 세상의 정치적인 상황, 이 사회적인 문화, 사회적인 문화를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주셨, 로마 문화라고 하는 걸 주셨어요. 로마 문화. 로마 문화를 타고 그 다음에 선교의 지도가 이어지고, 선교의 지도가 이어지고, 선교의, 선교의 지도를 잇는 사람은 가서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 루디아를 만나게 되죠. 그래서 제자를 만나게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누구를 만나냐 하니까 이제 전도를 해야 되는데, 전도를 해야 되는데, 전도하기 위해서는 뭔가 믿음의 사람이 뭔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귀신 들린 자를 주로 많이 만난다. 귀신 들린 자 혹은 병자, 이런 사람들을 주로 많이 이용하셔요. 그러니까 병자나 귀신 들린 자는 이때 이 복음 전하는 자를 만나면 수지 맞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 병자는. 아시겠죠? 이 병자나 귀신 들린 자는 평생 그것 때문에 괴로워했는데 어느 순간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귀신 들린 자, 병자를 고쳐줄 이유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전도를 위해서만 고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 대상자들이 그 다음에 몰려 들어온다. 전도 대상자를 몰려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병을 고쳐주시고, 저도 항상 목회하면서 하나님 교회의 질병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아픈 자들이 고쳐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기도하세요. 근데 항상 병자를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어떤 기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살아가는 인생이 복음 전도하는 지도가 돼야 돼요. 몰라요. 그런데 항상 우리들이 지나가는 그런 지도가 항상 전도 대상자를 찾으면 기적이 일어난다. 십육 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다음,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감옥에서 나오는 사건을 이제 보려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차 선교 여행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 요 지도, 요 지도 계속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지도 여러분들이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미리 말씀해 주시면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제 이 차 선교여행이 삥 둘러가지고 계속 이렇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차 선교여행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자, 우리, 어, 아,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해서 내일 저녁에는 우리 기도원 가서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가실 분 여섯 시 반과 일곱 시에 두 차례 미리 연락 주시면 차로 이렇게 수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기도의 영이 머물러 있길 바라고, 여러분들을 어떻게 신앙생활 하셨는지 모르지만 여기서 신앙생활 하는 동안은 하나님이 여러 개 붙여주신 것은 은사적으로 기도하라고 붙여준 거니까 다른 교회 가서 조용한 교회 가가지고 우물우물우물우물 기도할 수는 있지만 여기서는 강한 기도 훈련을 받으셔야 되겠습니다.